인게이지 온다. 데이커밍, 데이커밍, 데펜 데이 먼저 봐주세요. 인게이지 들으셨죠? 인게이지 먼저 봐주세요. 월드, 문 바로 껴져요. 우리 홀드, 2, 7, 레벨. 우리 홀드 좀 들어요. 음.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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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팀커 파이브. 포. 4, 3, 2, 1, 인사이드 팀커, 인사이드 걸렸다 소리, 소리 컴백 컴백 지로 SA로 동호 t 원 블럭 들어왔 네네 이 4레벨 롱보 밤이다 우리 노스에트 나가서 문깨줘 이거 노스에트 나가 노스에트 나가 노스에트 나가 컴온 노스에트 컴온 노스에트문 깨야 돼요 노스에스트로 우리 여기서노스에트파레 해야 돼요 8레벨. 얘네 다풀 2그룹 됐어요 얘네. 에브리온어 사우스위트 샬로 레디. 슈퍼 깨진 아쿠니카, 홀드 위 홀드 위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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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아웃사이즈. 자 스팅, 팀커 커밍. 거의 다 똑같아. DPS 스테이 스테이, 스테이아웃, 스테이아웃 그럼디 패스게. 4시 1인 가미고. 1인 템, 1데이 커밍. 이스트 한명봐 줘야 돼 나오는 거뭐 마운드에 있는, 있는 거. 제가 볼게요. 네. 서스셋 샬로 에브리원 컴컴 서스셋 샬로 파이브 3 2 1서스샬 콤. 네, 네. 뒤에 계속 네. 밝게 줘요. 예. 커미스트 컴이스트컴이스트컴이스트 이스트 아웃사이드 스테이 오케이. 봉거밍 이스트 밤밤밤. 블레셔블레셔 줘시. c o 대. e back, 징 a c k back, 이 a c k b a 스 k b a c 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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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에 밀리밤 있어요, 웨스트에. 이스트에도 보여요. 웨스트 밀리밤 제가 볼게요. 자. Yeah. 다시 홀드. 우리 웨스트로 와요, 우리 웨스트로. 우리 웨스트로. 우리 웨스트로. 리그룹은 이스트 맡아줘요. 홀드. 사우스 웨스트. 찰로. 레디. 노노노노 컴백컴백컴백. 락골밤 있다, 락골밤. 컴, 컴백컴백.

상대 라콜 두 명이 있어 라콜 있어요 라콜 네네 네. 사우스 라콜 조심 사우스 라콜 조심 그럼 해주고 자사우스에샤사우스에샬로볼 준비 사우스에샬로볼 준비 라콜 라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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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콜. 오케이 사우스 샬로5 4 3 2 1 사우스 샬로 사우스 샬로사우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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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다오다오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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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늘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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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홀드 늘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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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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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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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샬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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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요 라라라 라콜 와요. 라콜 홀드. 온데 슬슬 홀드. 홀드. 킹맨. 홀홀홀. 저희, 어, 이게 먼저 봐줄 수 있어요. 킬드가드, 킬드가드. 홀홀홀, 홀홀, 홀홀. 홀홀, 홀. 홀홀. 홀홀. 홀. 홀. 진짜 켰다. 아 나트 목 빠졌다 소리. 사우샬로 스 파이 오 스리. 나콜 준비. 나콜 준비. 어때? 세팅 중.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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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나콜 온다 나콜. 희 네, 메인 인게이지 메인 이게 빠졌고. 우리 홀드. 우리 홀드. 우리 홀드. 우리 홀드. 텐 세컨. 컴백 컴백 탱커. 한 걸로. 서우스 t h i 5, 4, 3, 2, 1, 서우스 t 로샬 s 탱크 나이스 컴백 컴백 a 마무리 되나? i 홀홀홀 홀홀 e b 한 c k 돌아요. 공 b 누구 어디서? 왼쪽 웨스트 i t a 오케이 k a y Hor, hor, h o 요 웨스트 한 o r 도는. r Hor, hor, 라콜. 라콜 두개다 쟤. 일단 방 다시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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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스. 인게이지 디펜덴티. 그. 네. 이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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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오른쪽이 세 많다. 다시. 우리 노스 이스트로 쪽으로 한번 돌죠. 셔터크님 바깥에서 노스 이스트로 컴 컴. 이스트 이스트 컴 이스트 컴 이스트 컴 이스트 컴. 안무나 빨리 빨 다시 리답 그거 글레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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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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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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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좀해리 빨리 빨 1 들어와요. 다나인격홍라콜라콜라콜라콜라콜라콜라콜이 온다 온다. 같이같이 웨스 웨스 우스원우스에드 콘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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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터. 모든 인게이지 인게이지 인게이지. 컴백 컴백 음. 컴백 옹스. 안에 들어 팀하고 와요. 들어올 와 컴백 노스로 컴백 노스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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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볼 준비 이스트 화이팅 이스트 화이팅 이스트 화이팅 이스트 화이팅 이스트로 계속하 길어보고 나 봐봐 나 찾아봐 노스 볼 거야 우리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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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게이지 레디 노스 노스 세트 five f o u 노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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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이스트 로 가야 돼 이스트로 가야 돼요 이스트 다나 땅스 받는다 사이드이드팬사이드사이드팬 이스트 봐줘펀 노스 웨스트, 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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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웨스트. 인사이드 봐줘야 돼. 주디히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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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히럭, 인사이드 키 인사이드 키 인사이드 온미 바이. 오, 3, 2, 1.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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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로비. 노스 웨스트 나가, 노스 웨스트 나가, 노스 웨스트 나가, 노스 웨스트 나가. 웨스트 딜레이 채워주고, 웨스트 딜레이 채주고 노스 웨스트 초크 나가야 돼. 초크 먼저 나가, 초크 먼저 나가. 펜 홀디얼 홀디얼 5sec on 인사이드 피터 인사이드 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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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크터 세크터 인사이드 피터 세크터 게이지를 감는 거지 게이지를지 웨스트 they are on cage 웨스팅 게이지 5 4 3 2 1 웨스트 웨스트 인사이드 웨스트 인사이드 돌린다 애들 척 돌린다 돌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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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플레이 톱 빌딩 웨스트 존나 인사이드 디펜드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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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스러스 나가 돌셋 나가 피럽 피럽 돌셋이랑 돌셋 피럽 노스에스 일업이 파티 어스로 그냥 베이 쓸까요? 응, 응, 응. 써야 돼요. 노스스노스노스스 계속 나가. 계속 나가 나봐. 사우스웨스 파이, 오, 3 2 1사우스웨스사우스스사우스스캡 커미 노스스키 커미 노스스어스 인사이드 투 더. 투 더하면 나와. 나와. 스노스스